안녕하세요. 심즈하는남자입니다. 이십삼 번째 플레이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지민이만 출근을 하고 건영이는 출근을 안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건영이가 어, 유나, 오, 유나 또 응가놓죠. 이제 알아서 혼자 잘 늡니다. 너무 이쁘죠? 그래서 오늘은 건영이가 유나랑 같이 있어줄 예정이기 때문에 어, 집안일은 전부 건영이한테 <laughs> 맡기고 어, 지민이는 푹 쉬면서 컨디션 조절을 하다가 어, 회사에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민이가 꽤나 일찍 일어났죠. 오늘 몇 시까지, 열 시까지 출근해야 되는데 한 일곱 시쯤에 일어났던 것 같아요. 지민이가. 뭐 보니?
Ah, Rochi.
드라마? 어? 자, 유나가 배고프니까 일단 지민이가 밥을 주도록 할게요. 네. 음식 부탁하기. 밥 주고, 어, 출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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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음료 먼저 줘보자.
Ah.
음료 먼저 주고 먹으면 같이 먹을라나? 음료를 먼저 주고 한번 줘볼게요. 어? 어, 음료 주기. 음료로 우유를 주고, 조금만 기다려. 음식 주기. 음식은 시리얼 줄게요. 헐. 우유랑 시리얼을. <laughs> 헐. 이렇게 하면 먹을라나? 같이 먹을라나? 궁금하다. 이렇게 해도 안 먹으면 같이 주는 의미가 없는 것 같죠? 이렇게 했는데 같이 먹으면 대박. 오오오, 과연, 과연 음료만 먹을 것인가? 음식도 같이 먹을 것인가? 유나야, 너의 선택은? 아, 그냥 제일 처음에 준 것만 계속 먹는 것 같아요. 보니까 같이 먹지 않네요. 우유를 맨 처음에 주니까 우유만 계속 먹네요. 네, 이제 지민이는 출근합니다. 잘 갔다 와, 지민아.
지민이 인맥 만들기.
Oh, Bruna Barina.
이제 식사를 다 하면 <laughs> 건영이를 깨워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유는 다 먹었는데, 어, 시리얼도 먹네요? 이게 과식은 아니겠죠? 원래 이렇게 먹, 먹어야 되는 건가? 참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일단은 먹습니다.
Yano Basia.
상태를 볼까요? 음, 네, 뭐 과식하는 무드렛이 뜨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Buni Rishalyo.
과식 무드렉이, 무드렛이 있나? 무드렉이래. 과식 무드렛이 있나요? 모르겠네. 건영이는 어제 제일 늦게 자서 그런지 아직도 자고 있습니다. 네, 열심히 자고 있죠. 좀 있으면 열두 시가 될 것 같은데 아주 열심히 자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곧 깨워야겠죠, 이제. 됐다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에 갇혀 답답함. 어! 지켜보기가 아니고, 건영아. 오, 근데 진짜 타이밍 딱 맞게 일어났네요. 내려줄게.
Josu.
왜 자꾸 이렇게 뜨지? 아, 내려주네요.
<laughs> Glaby.
와, 두 개 다 싹 비웠어요. <laughs> 이게 음식을 먼저 주고 음료수를 줬을 때는 음료수를, 아, 음료수 먹긴 먹, 먹긴 먹었는데 이렇게 싹 비운 느낌이었나? 하여튼 두 개 이렇게 같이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. 참, 시리얼에 우유를 주는 사람이 <laughs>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어? 카프레제 샐러드 안 상했네. 아, 그럼 지민이가 그냥 그 스파게티인가 뭔가가 그냥 먹고 싶어서 즉흥적으로 그냥 만들어 먹었던 것 같아요. 빨래도 여기다 넣어놨네. 빨래를 해야겠다, 오늘. 건영이가 오늘 집안일 하면 될 것 같아요. 건영이가 드디어 승진을 했습니다. 하지만 백육십삼 명의 팔로워를 잃었습니다. <laughs> 광고 한번 잘못했다가. <laughs> 되게 현실 반영 쩔죠?
Bimbo. Grona. Jibu.
근데 돈이, 아, 돈도 못 받았다고 했지? 돈이라도 받았으면 좋겠는데 왜 돈을 안 주는 거야, 이 사람들. 참, 이제 이 사람들 첫 거래를 이런 식으로 하다니. 앞으로는 국물도 없을 줄 알아. 나중에 인기 있는 이-, 인터넷 스타 돼도 절대 계약하지 않겠어. <laughs> 참 한가롭죠. 출근하지 않는 날은 이렇게 평화롭고 한가롭습니다. 참, 너무 좋죠. 주말 느낌. 같이 한가롭네요, 저도. 자, 이제 건영아 밥값을 해야지. <laughs> 밥값 하러 가자, 밥값. 다 치우겠습니다. 얘는 왜 안 치워지지? 아, 얘 따로 치워야 되는구나. 이거 치우고 빨래도 돌릴게요. 아, 빨래를, 어이구. 빨래를 여기다 넣어놨는데도 불구하고 빨래가 또 있네요. 세탁기 안에도 있고, 세, 요 빨래 바구니 안에도 있고. 주머니 속을 뒤지겠습니다. 이거 주머니 속 뒤지겠을 때 돈이 올라가진 않겠죠? 월급이 올라가면 올라갈라나? 궁금하다. 근데 올라가진 않는 것 같기도 하고. 과연. 어, 뭐야! 십 원이라고? <laughs> 십 시멜레온? 이거 뭐 이렇게 꽉 차 있는데? 말도 안 돼. 일단 세탁기를 돌릴게요. 빨래하기. 빨래하고, 어, 유나 변기 닦아주고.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는 것 같죠? 아, 안에 세탁물 있을 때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없구나. 업그레이드 뭐 할 수 있지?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자동 세제 넣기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, 아니 나는 세탁물, 세탁물만 뒤지고 세탁기에 안 넣었나?
헐, 너무 웃긴다. 제 정신이 이렇습니다. 자, 쓰레기통도 비우고 적극 집안일 모드. 청소할 거 뭐 없나? 그래서 요리도 하나 해놓을게요. 카프레제 샐러드를 거의 다 먹었으니까. 유나는 또 자고 있네요. 어. 그리고 요리도 해놓을게요. 음, 점심 차리기. 비엘티 샌드위치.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미리 만들어놔야지. 또 건영이랑 지민이가 동시에 같이 출근하는 날에는 너무 바쁘니까. 만약에 그럴 때 막 빨래통이 막 가득 차 있거나 이러면은 되게 곤란하죠.
<laughs> Yes, Maps.
건조기를 사주고 싶은데
Gomez Pizor. Oh, ooh, that's
왜 이렇게 돈이 안 모아질까요? 진짜 신기하네요. 아, 이렇게 안 모아질 수가 있나?
ah, ah,
아니, 어떻게 어제 받아온 보너스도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돈이 다 없어지죠?
ah,
아, 진짜 이상하네요.
ah, ah, what's so?
아니, 어제 분명히 막 보너스까지 다 챙겨왔는데
Uh, ooh, ah.
그 많던 돈이 어디 갔죠? 자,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요. 넣기. 그리고 여기 청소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자유시간입니다. 이제 지민이가 올 때까지 자유시간. 네. 여기도 청소할까요? 앞마당? 여기도 치웁시다. 남는 게 시간이니까. 음, 이렇게 시간 날 때 건영이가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, 취미생활로 뭐를 시켜주면 좋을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음, 그리고 지민이랑 건영이가 어떤 뭐 우리로 하자면 뭐 동아리 활동? 뭐 계모임? 이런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인맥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지민이가 퇴근했습니다. 사백삼십팔 시뮬레온과 휴가 일 일을 얻었습니다. 어, 자, 이제 지민이는 다시 일 일 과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글쓰기, 칼럼 쓰기, 그리고 건영이는 빨래를 널어야겠죠. 어? 음.
빨래를 세탁물 꺼내서 옮기기. 빨랫줄에 넣기. 돈이 항상 부족하네요. 내가 그렇게 흥청망청 쓰나? 아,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네요. 사실 음, 이 정도 되면 건영이도 지민이만큼은 벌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이구, 뭐야? 뭐야, 이리, 오, 깜짝이야. 뭐야 이거? 방금 보셨어요?
Oh, Nux, save from feast.
뭐야 이거?
Oh.
뭐야? 빨랫줄 다 늘어진 것 같은 이거 뭐야?
Oh, Shibna food.
우와, 이것도 수리하기가 있어요, 여러분. 우와, 이거 수리해야 되나 지금? 수리하기 한번 해봅시다. 우와, 빨랫줄도 수리하기가 뜨네요. 와, 이 디테일 보소. 그쵸, 빨랫줄도 쓰다보면 끊어질 수 있죠. 와, 방금 나 깜짝 놀랐어. 우와, 어, 수리하기를 합니다. 다행히 빨래가 떨어지진 않았네요. 근데 왠지 다 말려놨는데 더럽다고 뜨진 않겠죠? <laughs> 우와, 이 디테일 보소. 빨랫줄이 끊어질 줄이야. 오, 왠지 이 빨래를 걷고도 수리를 안 했으면 빨랫줄이 끊어진 모양이 나왔을 것 같은데. 어, 어?
Chapin, Lunch Chul.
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?
Oh.
부품 회수하기.
<sighs> Whoa, G.
이런 건 모아두면 더 좋죠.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.
Ah. Ah.
긴장함. 아니, 빨래는 없는데 <laughs> 물은 떨어져. 이게 뭐야, 어떻게 되는 거야? 강철 빨랫줄 교체? 아, 이런 걸 하면은 이제 빨랫줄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죠. 아니, 그나저나 내 빨래들 어디 갔어? <laughs> 빨래 어디 갔어? 빨래 없어졌어요. 물은 떨어지는데 투명 빨래가 <laughs> 돼버렸어. 이거 뭐야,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지? 참, 난감하네요.
Huh.
참, 난감해요.
Huh.
빨래가 혹시 여기 다시 들어갔나? 아니겠죠? 여기 또 빨래가 있을까요, 혹시? 아, 여기 세탁하기. 아, 여기 빨래가 또 있는데 나중에 합시다, 이거는. 내 투명 빨래들 어떡하지? 이거 지금은 물 떨어져서 괜찮은데 나중에 가면 이거 빨래 있는 줄도 모르겠는데 마르면? 그러고서는 어, 왜 빨래가 안 널어지지? 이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. <laughs> 왜 빨래가 안 보이는 거야? 참.
응? 지민이는 어디 갔죠? 아, 샤워하는구나. 목욕. 그래도 욕조를 사서 또 요긴하게 잘 쓰긴 하죠. 샤워보다 뭐 욕조를, 욕, 욕, 목욕을 더 많이 하네요. <laughs> 말이 안 나와. 지금은 저렇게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, 저, 저 빨래 왠지 불안한데, 나중에 저거 다 마르면 이제 물 안 떨어지면 모를 것 같은데. 그럼 또 나 혼자 뻘짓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.